안녕하세요. 114TV입니다. 11월 4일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바로 114의 날입니다. 올해 114의 날이 85주년을 맞이하였는데요. 매년 사내 행사만 진행했지만 올해는 114TV를 통해 구독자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함께 축하하고자 특별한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지나온 발자취를 되돌아보는 114 안내멘트 변천사에 대한 영상인데요. 특별히 이번에는 114 이용 고객을 대상으로 푸짐한 경품을 드리는 이벤트도 진행하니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저희 114는 시대에 따라 고객님을 맞이하는 첫 인사말이 계속 바뀌어 왔는데요. 1935년, 네, 1935년 일제강점기 시절부터 시작된 114 서비스는 당시 서비스에 대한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사무적이고 무미건조하게 응대했다고 합니다. 이때부터 80년대 초까지는 전화번호부 책을 넘기며 안내하는 방식이었다고 하네요. 1980년, 네, 안내 13호입니다. 서울 시내의 모든 전화번호 안내가 전산화되면서 컴퓨터로 안내하는 본격적인 114 서비스가 시작됩니다. 안내원이 각자의 자리번호로 밝히는 것으로 인사말이 바뀌었습니다. 1990년에서 1997년까지. 네네. 우리나라의 경제가 급격하게 발전하는 시기였는데요. 신속한 고객 응대를 위해서 내가 부활했지만 앞에 내는 높게 뒤에 내는 낮추어서 밝은 목소리로 빠른 안내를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1997년. 안녕하십니까. IMF 경제위기가 닥치면서 인사말을 무난하게 바꾸고 목소리를 소름으로 밝고 경쾌하게 바뀌었습니다. 이때부터 인사말 멘트가 녹음 파일로 대체되어 상담사들이 조금은 편해질 수 있었답니다. 2006년 사랑합니다 고객님. 기억하시나요? 가장 뜨거운 반응이 있었던 인사말입니다. 전반적인 반응은 좋았지만 일부 고객님들이 성희롱에 가까운 농담을 건네 문제가 되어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가끔 고객님들이 전화하셔서 왜 사랑합니다 고객님이라고 하지 않냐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간혹 있답니다. 2012년 힘내세요 고객님. 유럽발 재정위기, 미국 경제 침체, 한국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경제 불황 속 고객님께 활력을 주기 위한 메시지로 힘내세요 고객님 이라는 멘트로 변경되었습니다. 2015년부터 현재, 네 고객님. 마지막으로 2015년부터 지금까지는 상황에 따라 멘트가 조금씩 혼용되고 있는데요. 대부분은 네 고객님으로 인사를 드리고 특별한 날에는 한시적으로 그 시기에 맞는 멘트가 나가기도 합니다.
인사말이 수없이 바뀌는 동안 114 서비스도 계속해서 발전했는데요. 전화를 받아 책을 찾거나 전산에서 번호 확인을 해 직접 불러주는 방식에서 지금은 안내받은 번호를 버튼 하나로 바로 연결할 수 있는 직접 연결 서비스와 문자로 받아볼 수 있는 문자 서비스까지 가능해졌고, 현재는 디지털 시대에 발맞춰 안내받은 번호를 문자로 전송받아 URL을 클릭하면 해당 업체의 상세 정보까지 받아볼 수 있는 서비스로까지 진화가 되었습니다. 구닥다리? 역사의 유물? 아닙니다. 신속하고 편리한 114 서비스. 앞으로도 많이 이용해주세요. 그럼 이쯤에서 114의 날 85주년을 기념하는 특별 이벤트를 함께 보실까요? 아! 이번 이벤트는 올해 114 이용 이력이 있는 고객을 대상으로 진행하니 아직 서비스 이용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11월 8일까지 전화하시고 이벤트 참여해보세요. 2006년도에 사용된 인사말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해 정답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추첨을 통해 114분께 85주년 특별기념 선물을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번호 안내 114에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